네, 이 차량은 쏘렌토 2022년식 2.5 터보 모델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분사 엔진에 그리고 2.5리터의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고, 최대 마력은 281마력, 최대 토크는 43kg force-meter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계기판 보시면 이 외기 온도가 보이죠? 지금 3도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, 이것은 두 가지의 장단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장점은요, 일단 이 차는 터보차저기 때문에 외기 온도가 낮아야만 가장 좋은 출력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. 이 기온이 3도와 그리고 또 30도, 여름에 30도 환경을 비교했을 때 가속력 차이가 체감으로 느껴질 만큼 상당히 떨어집니다. 한 기온이 이제 외기 온도가 35도로 가정해 볼까요? 만약에 35도에서 0km부터 200km까지 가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27초였다. 그렇다면 이렇게 3도나 그 이하의 온도에서는 한 22초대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터보차저 때문에 그래요. 터보차저 특성상 물론 다른 엔진도 마찬가지지만 이 많이 더 부각되는 건 터보차저거든요. 지금 이 엔진 상태는 또 이 가속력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. 왜냐하면 외기 온도가 낮아서 그런 거예요. 두 번째 단점입니다. 노면 접지력이 낮기 때문에 또 이 차는 사륜이 아니고 전륜구동 2륜이에요. 그래서 traction 확보에 있어서 온도가 낮으면 조금 불리하죠. 그래서 초반에 휠 스핀이 발생해서 이제 VDC, 이 TCS가 작동하기 때문에 지금 가속력, 제로백은 손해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하지만 휠 스핀 이후의 가속력은 기온이 낮은 만큼의 이점을 잘 살려서 최대 출력이 잘 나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